다니엘 삼백삼십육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 일. 이곳 현지에서 귤 농사를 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의외로 쉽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시시각각 풀을 매줘야 하고 또 거름을 주며 또 가을이 겨-, 봄이 되면은 꽃을 따주고 또 농약을 일곱 차례 정도는 쳐줘야 되며 또 솎아주는 가지치기를 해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. 일 년 내내 해야 할 일, 그 시기에 맞는 일들이 놓여 있는 것입니다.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이것도 하나의 농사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일 년 내내 그냥 나무에서 열매가 맺히면은 겨울에 수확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렇게나 여러 번 농약을 쳐야만 이 열매가 고스란히 맺혀진다는 것입니다. 비단 이 귤 농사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얼마나 많은 일들이 반복과 훈련과 과정 과정을 겪어야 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. 영적인 형상 또한 주님께 결심하고 약속하고 또 실천하고 잘 되지 않을 때 또 좌절하고 낙심하며 꺾이고 그러다가 다시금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다시 한번 또 시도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일들의 반복입니다. 주님, 주님이 주시는 이 세 치밖에 안 되는 혀, 이 혀 하나도 다스리는데 평생이 소요되는 것을 봅니다.
무엇 하나 허투루 그냥 되는 것은 하나도 없음을 알게 됩니다. 주님, 이 농부의 마음처럼 하나하나 성실하게 요령 피우지 않고 주님 앞에 훈련을 하겠습니다. 때로는 하기 싫을 때도 있고 그렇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주실 그 열매, 오직 그거 주님 심장을 바라보며 주님의 눈길을 표대로 하며 나아갑니다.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